안녕 젊은이들, 오늘 해볼 모바일 게임은 거긴 내자리야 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맨날 방치 게임만 하다가 가끔가다 요런 게임 재밌죠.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Tap tap tap. 처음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스테이지 선택. 최종이 20스테이지가 끝인 것 같아요. 자, 해봅시다. 집으로 돌아가는 당신은 몹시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인정이지. 이건 사비 인정. 여러 스킬을 사용하여 체력이 모두 사라지기 전에 빈자리에 앉으세요. 오, 여기 빈 공간에 앉으면 되는 게임이죠. 스킬 설명. 밀치기. 주변 사람들을 밀칩니다. 이 두 번째는 전력 질주, 빨리 달리는 거고, 세 번째 거는 버티기라고 하네요. 진짜 지하철 타면서 이용할 만한 스킬들이 있네요. 물론 저는 잘 안 앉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오지게 앉아보려고 할 거예요. 곧 내릴 캐릭터들은 주변을 살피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변을 살핀 캐릭터가 모두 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환승역. 환승역에 도달하면 많은 사람이 탑니다. 그들에게 휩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 제 캐릭터는 파란색이고 밀치면 요렇게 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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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여보세요? 오, 여기 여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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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환승역 환승역 환승역. 이보세요, 이보세요. 비켜주세요. <laughs> 아니, 현실감 오지는데? 나 어디 앉아야 돼? 오, 여기, 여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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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저기 다 내린다, 내린다. 잠깐, 잠깐. 다시, 다시. 오, 여기, 여기, 여기 내 거다. 저기, 여기서 버티고 있으면 되겠죠? 여기서 버티다가, 아, 오케이! 야, 현실감 오지는데? <laughs> 방금 딴 사람한테 떠밀려가지고 어찌저찌 않게 됐는데. <laughs> 아, 이 게임 재밌네. 오케이, 오케이. 스킬 강화할 수도 있는데 한 스테이지 깰 때마다 스킬 포인트를 주나 보네요. 체력이 중요할 것 같으니까 체력 올립시다. 숫자 누르면은 올라가네요. 다음 스테이지. 오, 학생들이 있네. 학생들. 학생 비켜. 형이야. 형이라고. 나와, 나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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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감을 잘못 잡았네. 나 이 사람한테 죽친다. 이 사람한테 비켜. 야, 학생 어딜. 오호, 내 자리, 내 자리. 오오오오오오오, 오케이. 눈치 싸움 오지고질이었고, 또 시간 요거 늘려주고 다음 스테이지. 저 뭐지? 설마 커플? 커플 꺼져. 저리가! 커플 저리가. 비켜, 비켜, 비켜. 여기 내 자리입니다.
내리세요 빨리. 오, 환승역. 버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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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기. 비켜. 내리세요. 안 내리십니까? 아, 안 내리네. 아니야, 넌 내릴 거야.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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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켜 비켜. 오, 비켜 비켜. 아, 야, 이 사람아. 이건 마치 가방을 던지고 달려오는 아줌마와 같은. <laughs> 어이가 없네. 커플 일단 커플부터 조져야지. 커플 비켜 비켜. 커플 앉지마. 커플 비켜. 오오오오오오. 아, 비켜. 아, 방금 내가 저 앞, 여기 내 자리입니다. 오지 마세요. 환승역에서는 좀 버텨 버텨. 아, 오, 나이스. 이번에도 W여서 클리어. <laughs> 이거 뭐야. 오, 이번엔 커플과 학생들이 있는데 여기 내 자리입니다. 이 주인공 캐릭터가 굉장히 힘이 센 것 같죠? 자, 여기서 저기 저 사람 내릴 것 같은데. 씨. 환승역이 오면은 좀 빡세지는데. 오, 여기서 오케이. 눈치 싸움의 승리다 진짜. 아, 스킬 포인트 안 찍었네. 비키세요. 오, 버티는 힘이 장난 아닌데 방금. 나. 학생 비켜. 아, 학생 비켜. 내 거야. 아, 학생. 오, 그렇지 그렇지. 아, 또 노인 공경하네 저 학생이. 훌륭합니다, 훌륭해. 물론 저는 노인은 아니지만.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오, 비켜. 비키세요. 오케이, 여기 내 자리입니다. 오, 저기 싸운다 싸운다 싸. <laughs> 아니 저기 자리 싸움, 여기 자리 싸움 하고 있는데? 아, 아직도 못 앉고 있네. 자리 싸움 오지고지리네. 커플 어디로 옵니까 저거? 여기 커플 자리 없습니다. 오케이. 여기가 꿀이네. 여기서 꿀 빨면 되겠다. 일단 여기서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이 쩍벌남 뭡니까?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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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쩍벌남 비켜. 쩍벌남 비켜. 아니, 쩍벌남 뭐야? 쩍벌남 뭐냐고? 아, 매너 합시다. 매너 합시다. 잠깐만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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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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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쩍벌남 가니까 또 쩍벌남? 아니, 저 자리, 저 밑에 자리는 왜 자꾸 저러고 싸우는 거야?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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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쩍벌남, 쩍벌남 빨리 사라져. 쩍벌남 빨리 가라고. 오, 쩍벌남 갔다. 아! 아니, 쩍벌남 뭐냐고! 개빡치네, 쩍벌남. 아, 쩍벌남 오지고질이네. 일단은 여기 요 밑에 자리죠. 어? 이 사람 떡대다. 떡대는 안 되겠네. 비켜 비켜. 아, 이 자리는 왜 자꾸 쩍벌남 오냐고? 제가 여기서 쩍벌남보다 빠르게 앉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가운데 있는 덩치. 오케이!
이거다. 또 여기 쩍벌남 오는 거 아니야? 이번에는 밑으로 가겠습니다. 오오, 비켜 비켜 학생들. 오오오오, 아, 또 쩍벌남이네. 아, 밀렸는데. 지금 저 뚱땡이 캐릭터가 굉장히 빡세네. 비켜. 학생, 학생, 나 저기 가고 싶거든. 환승역이죠. 오, 눈치, 눈치. 아! 안돼! 또 쩍벌남이 있을 줄이야. 쩍벌남 내릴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오케이. 아, 방금 쩍벌남 옆으로 비집고 들어갔더니 또 갈 수가 있었네. 오케이. 저 뭐야, 냄새나는 사람. 체력이 감소하네. 땀내 나는 사람이죠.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잠깐만요. 실례합니다. 오, 여기, 여기, 여기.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이 눈치 싸움이네, 눈치 싸움. 떡대는 피해야 됩니다. 이 떡대들은 피해서, 떡대를 밀치면, 형님들, 형님들, 형님들. 오케이, 오케이. 형님들, 형님들, 제발, 제발 비켜주세요. 오, 아, 형님들, 이 도저도 못 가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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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비켜, 비켜. 여기서 버텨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가방 던지기 스킬만 있었으면 완벽한데. 요 게임 재밌네. 커플 저리 가라고. 커플 저리 가. 감이 어딜. 여기 내 겁니다. 커플 어딜 감히 커플. 네, 커플은 안 줄 수 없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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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저기, 저기 달려. 아, 이런, 이런. 아, 실패했죠. 오, 환승역, 환승역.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죠, 여기. 안 내립니까? 그렇지, 오케이. 방금 순식간에 전력 질주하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기가 막혔죠. 오, 뭐야. 조폭이다, 조폭. 조폭 근처로 한번 가볼까? 어이, 형씨, 형씨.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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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 화나나 본데? 어이, 어이, 형씨. 아, 다른 건 없고 제 체력만 다네요. 여기 사이로 어떻게 아까 들어가지던데? 어허, 어허이. 이쪽에서, 똥땡이 아저씨. 오케이. 기가 막히게 앉았습니다. 와, 완전 분벼. 진짜 이건 퇴근 시간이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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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다시 앉은 거 아니야? 왜 다시 앉아? 환승역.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오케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자자, 오, 자자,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제 자리입니다. 오, 전력 전력. 아, 학생, 학생 이러고 있어? 나 다리 너무 아파. 제발 비켜주겠니? 제발 비켜주겠니? 잠깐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들어가고 싶습니다. 아니, 저 밑에 자리는 왜 자꾸 싸우지? 오, 밀어주세요, 지금. 밀어주세요, 여러분들. 이 쩍벌남을 응징해야 됩니다.
지하철에서 이렇게 두 자리를 차지하는 쩍벌남은 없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내가 미래를 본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킹정이지. 뭐야 저거. 이번엔 새로운, 오, 이것도 스킬인데 여기서 튕겨져서 내가 완벽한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여기서 밀쳐서, 여기서 밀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오, 이거. 오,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이런. 여기서 이렇게 밀쳐서 반대쪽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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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아, 잠깐만. 여기서 이 사람을 밀치고 형님을 밀쳐서 사이로 들어가는 그런 신개념 기술, 환승역이죠. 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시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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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합니다. 그렇지! 야, 이거는 진짜 쌉인정이지. 롤롤롤로. 여기다, 여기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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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오케이. 이건 대박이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실례합니다. 아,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오, 여기서 스킬을 써줘야 됩니다. 여기서 뒤를 보고, 뒤를 보고, 여기서 뒤를 보고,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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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엉덩이로 밀쳐가지고 쩍벌남을 쫓아내는 그런 스킬인 거죠. 학생, 오, 학생 비켜. 오, 학생 비켜. 여기서 뚱땡, 오, 아다다다. 야, 진짜 이런 거지. 원래 인생이란 얼결에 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거의 끝판 보겠는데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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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아, 112, 112, 112, 112. 아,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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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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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저 사람. 아니, 폭력 안 됩니다. 폭력 안 돼요, 이 사람아. 폭력은 안 된다고. 이 사람, 경찰, 경찰, 경찰. 오, 뭐야, 끝판인데? 어느덧 끝판입니다. 폭력배가 끝판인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 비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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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비키세요. 아, 나 이 사람이 때려. 오, 비켜! 아, 나다다다다다다다. 이 사람, 아니 이 사람아. 아, 이 사람 너무 무서워. 비키세요, 비키세요. 나 강력해. 나 운동했어. 아, 잠깐, 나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이 사람 냄새나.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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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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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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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엔딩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엔딩을 보고만 크레딧을 보자. 굉장히 짧게 엔딩을 봤는데, 야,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게임 만드신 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리고, 짧지만 굉장히 강력한 게임이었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야, 간만에 요런 게임 킹정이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